이 기분 좋대. 목젖이 울리는 게 가, 살짝 갸르릉한 것 같은데? 아가, 나와볼까요? 아니, 집에 가서 나와야지. 이리 와볼까요? 아, 예뻐. 이렇게 해볼까요? 이제 자리 잡았어. 자리 잡았어, 우리. 어, 애기. 기분 좋대. 들려? 갸르릉거리는 거? 어머, 귀여워. 골골골골골골 노래 부르고 있어요. 어머, 자리 잡았어. 어떡하면 좋아. 우리 집에 다 왔어. 이제 차에서 내려야 돼. 너 진짜 적응력이 엄청 뛰어나구나. <laughs> 어떻게 자려나 봐. 아가, 여긴 차 안이에요. 와, 너 적응력 갑이다. 골골거리면서 자는 거 봐, 세상에. 이거 어떡하면 좋아. 너무 사랑스러워. 아가.